무기력하신 황제 각하, 지금 어디에 계세요? 그 컴퓨터 반도체 위에서 편안히 주무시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그러실 때입니까? 지금 나라가 난리가 났는데. 무기력한 황제 각하, 황제 유치원에 오셨으면은 공부 좀 합시다. 이제 눈 좀 뜨세요. 눈 좀 떠. 귀만 쫑긋하고 계시지 마시고 듣고 있다 이것이죠. 꼬랑지 흔드는 거 보니까 yes로 알고, 자, 그럼 공부 시작합니다. 아베가 우리나라 겨냥해서 반도체 핵심 부품 등을 수출 금지시켰는데요. 물론 나쁜 놈들이죠. 대법원이 강제징용한 판결문을 가지고 괘씸하다고 한국에 대해서 보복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억울하죠. 특히 아베가 선거 앞두고 정치적인 쇼맨십으로 내린 조치라고 하는 것을 국민들에게 그렇게 강조하셔서 어떻게 하십니까? 물론 정부가 우리도 보복하겠다, 강력 대응하겠다, 더블유티오에 제소하시고 다 한 거 아세, 압니다. 그렇지만 그, 그 강력 대응이라는 것도 국내용으로 쓰시고 무기력하게 있지 마시고 좀 눈 좀 뜨세요. 주무시면 안 돼요. 물밑 협상 전략을 좀 쓰세요. 아니, 강력 대응하고 우리만 옳다고 주장하면 어떡합니까? 그리고 강력 대응하면 됩니까? 그게 해결책이에요. 지금 일본하고 우리나라하고 전쟁하면 누가 이길 것 같아요? 무기가 우리나라가 더 많은 것 같아요? 국민들은 이런 게 불안합니다. 일본 나쁜 놈인 거 다 알아요. 김정은이도 나쁜 놈인 거 다 알고요. 한나라당도 때, 그러니까 자유한국당도 때때로 나쁜 놈인 걸 다 알고 있고요. 각각각에서 다 미워하시는 이런 사람들 아니에요. 물론 김정은이는 아니겠지만은 어쨌든 이런 나쁜 놈이건 나한테 좋지 않게 하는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건 함께 같이 가야 되잖아요. 어쩔 수 없는 운명이잖아요.
자, 그러면은 오늘 황제 유치원 훈요 사 조 중에서 마지막인 제사 조를 공부하시죠. 자, 복창 좀 해보세요. 좀 졸지 마시고요. 다름을 인정한 뒤 같이 해결책을 찾는다. 그래도 안 되면 시간, 인내로 해결한다. 이런 황제 유치원 훈요 사 조가 있지 않습니까? 이걸 좀 잘 숙지하세요. 그저 강력 조치만 한다고 뻥치지 마시고, 무기력하신 황제각하, 무기력하게 그냥 있으면 누가 해결해줘요? 뭐 미국이 해결해줍니까? 김정은이가 해결해줘요? 그렇게 하시죠. 그럼 김정은이 보고 핵을 일본에다가 좀, 어, 도쿄에다가 핵폭탄 투하 좀 하시라고 그래요. 김정은과 항시 물밑 접촉하고 계시다면서요. 물밑 접촉을 하시면 하신다고 하시고 아니면 아닌다고도 하세요. 괜히 물밑 접촉하지도 않으면서 국내용으로 국민들한테는 물밑 접촉한다 이렇게 뻥치다가 김정은이가 뭐라고 했어요? 물밑 접촉은 무슨, 쪽팔리잖아요. 우리 훈요 이조도 있지 않습니까? 정직이 최선의 정책이다. 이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럼 오늘 훈요 제이 조와 훈요 제사 조를 공부한 거로 하겠습니다. 황제각하, 눈 실눈 뜨지 마시고요. 실눈 뜬 거 다 보여요. 확 뜨고 공부 좀 하시죠. 자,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훈요 이 조, 정직이 최선의 정책이다. 일본 놈들한테도 솔직하게 얘기하고 사정 얘기하고 협상을 나서세요. 밀무접촉도 좋고 물위접, 우위 협상도 좋습니다. 또 훈요 사 조, 다름을 먼저 인정하세요. 일본 놈들 나쁜 놈들인 거 아는데 안 다음에 같이 해결책을 찾으세요. 그놈들하고도. 그래도 안 되면은 시간과 인내로서 해결하세요. 자, 그냥 일단 그 지금 깔고 계신 컴퓨터 그거 앞으로 저기 몇천만 원대도 못 살 수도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뭐 이런 때 자력갱생해서 그 컴퓨터 부품 사, 어, 만들면 되겠지만은 만들지 못할 바에는 일본에서 수입해야 반도체를 끼워서 그 컴퓨터 만드세요 지금. 황제각하 그 깔고 자고 계신 그 컴퓨터예요. 그 컴퓨터. 정신 좀 차리세요. 지금 몇 시인데 낮잠이나 주무시고. 황제 유치원에 오셨으면은 유치원 교육을 받으셔야죠, 똑바로.
자, 다시 한번 부탁합니다. 황제각하, 무기력하게 계시지 마시고 뭐라도 좀 뛰세요. 말로만 강력 대처한다고 하지 마시고요. 기다려보겠습니다.